네, 공작산에 왔습니다. 현위치 공작고개에서부터 해서 공작산까지, 정상까지 갔다가 원위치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네, 공작산 정상까지 2.7km네요. 네, 공작고개라고도 하고 공작현이라고도 합니다. 한 3시간 정도 된다고 하네요. 코스가. 다녀오겠습니다. 오늘 두 번째 산행입니다. 오전에 가리산 갔다가 점심 식사하고 공작산에 지금 올라가는 중입니다. 능선길을 걷고 있습니다. 여기는 약간 내려갔다가 올라가야 합니다. 저쪽 나무 사이로 보이는데 그쪽으로 올라갑니다. 또 한 번 내려가네요. 약간 올라온다 싶었는데 또 내려갑니다. 빡세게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. 소나무가 이쪽에도 큰 그루가 있고 엄청 크네요. 1.68km 남았네요. 1.02 왔습니다.
아, 여기는 소나무들이 크네요. 여기도 크고. 아, 이제는 좀 편안하나? 한 차례 빡세게 올라왔으니까 숨 돌릴 틈을 주는 것 같습니다. 완만한 오름이 시작됐습니다. 작은 오르내림이 한 번 있었고요. 계속 올라가는데 경사도 한 중 정도 됩니다. 두 번째에 올라왔습니다. 정상이 1.2km, 입구에서 1.5 왔습니다. 또 내려가요. 약간의 오름이 또 있다가 지금 계속 내려가는 중입니다. 저 밑에까지 내려가요. 나무 사이로 보이나요? 그 옆에 삐죽한 산, 저 옆에 둘 중에 하나는 정상인데 여기는 사거리네요. 아, 공작산 입구 안골 쪽에서 오는 데가 2.2km. 그 다음에 엄리? 구럼리인가? 아무튼 국도 56호선 그쪽으로 오는 데가 6.6km. 제가 온 데가 공작현 입구 1.97. 그 다음에 정상까지 0.73. 군엄리, 군엄리에서 6.6km.
빡시게 또 올라가야 합니다. 저 밑에서 볼 때 여기가 삐쭉하길래 여기가 정상인 줄 알았더니 정상은 여기가 아닙니다. 이거 삼거리래요. 2.46km 같고요. 앞으로 0.24 240m. 저 오르는 공작릉 2.45. 여기 들머리가 많은가 봐요. 입구가. 설마 저기도 아닐까? 저기는 맞겠죠. 이쪽부터입니다. 이렇게 생겼네요. 정상까지 120m 남았습니다. 들머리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군데나 되네. 그 중에서 나는 공작현에서 올라왔으니까. 공작현에서 이렇게 쭉 올라왔어요. 하, 드디어 만났구나. 공작산 887m. 여기를 올라가서 아, 여기서 보니까 view가 아주 좋네요. 저쪽에 풍차도 보이나요? 아, 그렇다면은 저쪽 멀리 보이는 게 계방산이 아닌가 생각되고, 그 다음에 저쪽 뒤쪽에 뾰족뾰족한 것이 설악산이 아닌가. 그리고 그 앞에 여기가 전봉산. 전봉산이 아닌가 추정을 합니다. 보기로는 모양새로는 같은데 요 나무 때문에 안 보이는데 아까 가리산도 보였는데 나무 때문에 안 보이네.
아, 저쪽이 가리산입니다. 강우 레이더에 보이죠? 저쪽이 북쪽이야. 서쪽 이쪽인데. 해가 이쪽에 떠 있으니까 서쪽이란 말이에요. 남서쪽. 산 모양이 좀 특이하면은 얼른 눈에 띄는데. 북동쪽이 방향으로 봐서는 저게 그 설악산하고 전봉산 쪽입니다. 이쪽이 계왕산 쪽. 방태산 계왕산이 전봉산 바로 앞에 있으니까. 저쪽에 풍차가 있고. 네, 좀 이따 내려갈 겁니다. 그 공작산은 전망은 괜찮은데 여기 도착하기까지는 전망이 없어요. 여기밖에 없습니다. 네, 이제 내려갑니다.
다 내려왔습니다. 140m만 이제 내려가면 됩니다. 오늘 공작산은 오르내림이 있어 몇 반복되는 곳이 있어가지고 거리는 짧은데 힘들었습니다. 아침에 가리산을 갔다 와서 체력적인 소모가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힘들었습니다. 그렇지만 목적한 대로 등산을 다 마쳤기 때문에 만족합니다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